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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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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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건프라보 채널.
네, 안녕하세요. 건프라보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엠지 발바토스 Recirculation이라는 kit이고요. 이 제품은 팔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사일까지 반다이 남코 코리아 펀 엑스포에서 판매되는 한정판 제품입니다. 저는 반다이에서 협찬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먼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요거를 반다이에서 보내주셨어요. 요게 뭐냐면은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엑스포에서 나오는 발바토스인 것 같아요. 어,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이게 에코프라라고 하는데요. 에코프라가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검은 색깔은 recycle로 되어 있다 라는 건데, 어, 보통 플라스틱 사출을 하면은 이제 그 러너랑 여러 가지가 막 나오거든요. 그거를 막 이제 분쇄를 해가지고 다시 찍으면은 그거를 이제 재활용하는 개념에서 이제 에코라는 이름을 넣은 거고요. 어, 여기에다가 이제, 어, recirculation 컬러 하고 네온 블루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전부 다 검은색이고 이 부분만 이제 네온 블루 컬러가 들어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검은 색깔 제품에 이렇게 하늘색 포인트가 들어가는 제품이고, 어, 특별히 요 마킹 스티커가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처음 협찬은 아니고 뭐 에바도 받았고 또 뭐 있지? 란슬롯도 했던 것 같고요. 얘가 이제 한 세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잘 봐주셔가지고 계속 이렇게 좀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설명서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설명서랑 동일하고요. 어, 요렇게 요 작은 설명서가 한 장 더 들어가져 있어요. 네, 하고 이제 아까 보셨던 추가 스티커 들어가져 있고, 요 스티커 자리들 이렇게 이제 별도로 표기가 되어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파츠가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져 있는 겁니다. 검은색으로 되어져 있고, 앞에 말씀드렸던 이제 네온 블루라는 컬러는 이런 컬러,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스티커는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얘가 이제 아까 추가로 들어가는 하늘색 스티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눈 부분에 스티커 요거 하나, 총 이렇게 세 개 들어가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러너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충격적이죠? 전부 다 검은색이고 하늘색 요거 두 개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 하늘 색깔을 꽂았을 때 그 효과가 되게 크게 날 것 같아요. 이제 예쁜 거 들어갑니다. 이제 예쁜 거.
여러분들, 아, 이거 하늘색 한 개 들어가니까, 아, 이제 진짜 이쁜 거 들어갑니다. 이거 보려고 지금 이 이십 분간 고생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에 요거까지 딱 꽂아주면은 진짜 이쁘지 않나요? 와, 미쳤다. 이 맛에 에코프라를 만드는 거군요. 와, 씨. 근데 이거 약간 컴퓨터 전원 스위치 같은 느낌인데? 그죠? 전기 계속 나가고 있다는 표시. 지금 요렇게까지 되어져 있고, 이게 지금 얼굴 파츠고 이게 하늘색 눈이거든요. 이런 느낌인데 초록색, 아, 그죠? 초록색보다 하늘색이 낫겠죠. 초록색 스티커가 있는데 이거 하늘색으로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이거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필수 구매 각인 것 같습니다. 아, 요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제가 지금 등에 땀이 날 정도입니다. <laughs> 근데 괜찮지 않나요? 어, 진짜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요런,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몇 부분 포인트는 좀 더 개인적으로 요런 컬러 맞춰가지고 도색해도 예쁠 것 같긴 해요. 컬러 포인트 좀만 더 많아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약간 요런 느낌이고 요렇게 요렇게가 되겠네요. 자, 머리는 제일 끝에 해야겠죠. 자, Final Fusion. Final Fusion. 자, 팔 요렇게 조립했고요. 자, 요렇게 되어져 있고요. 팔 같은 경우에는 참 가동이 좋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잘 움직이죠. 이게 좀 잘 빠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힘들게 만들었던 골반 파츠, 요거 이제, 아, 다리 먼저 꽂고 꽂는 게 좋겠네요. 자, 다리를 꽂아 보겠습니다. 다리는 제가 집에서 혼자 만들었어요. <laughs> 이거는, 아, 이거는 방송하면서 못 만들겠더라고요. 진짜 다리 부품 조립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좀 힘들었습니다. 이게 색깔도 다 검은색이고 이래가지고 고생 아닌 고생을 했어요. 자, 일단은 대지 한번 세워보고, 아, 개인적으로 허벅지가 조금 부실한 느낌이 살짝 있네요. 드디어 몸통을 조립합니다. 와, 근데 이거 허리가 엄청 가느네요. 어이구, 뭐야, 왜 이렇게 빡빡해. 아이고, 허리가 너무 가는데 조립하는 게 좀 불안한데? 어, 좀 더 들어갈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허리가 빡빡한가요? 어씨, 불안한데? 부러질까봐 좀 겁나는데?
아니, 너무 안 들어가는데? 맞나? 자, 조금 더 남았어요. 한 요까지만 놓겠습니다. 더 넣으면 부러질 것 같아서. 자, 요렇게. 와, 근데 허리가 너무 부실한데? 맞죠, 이거? 맞죠? 고마 넣어요. 아예 다들 쫄보네. <laughs> 쫄? 쫄? 아, 돌릴 때 골반 잡고 돌리세요. 그렇게 하고는 있는데, 자, 다들 쫄이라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여기서 또 부러져야 유튜브 각인데 다들 예능감이 없으시네. <laughs> 자, 저도 근데 사실 처음 만드는 발바토스고 안 부러졌으면 좋겠긴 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래도 뭐 고정 서 있는 데는 문제가 없네요. 자, 아, 다들 한번 부러뜨려 보셔서 알아요? <laughs> 진짜 다들 웃긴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우, 백팩 조립했습니다. 요렇게 됩니다. 와우, 드디어 마지막 머리. 하, 진짜 이쁘긴 하다. 자, 쫄보, 쫄프라보, 오늘은 쫄프라보, 어, 쫄프라보 채널 구독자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와, 드디어 완성입니다. 아, 오늘 쫄프라보 허리가 좀 불안한 채널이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한국 최초로 완성되는 에코, 한정판 에코 발바토스. 민트색만 유광이면 좋을 것 같아요. 민트색을 제가 따로 유광으로 좀 칠할 걸 그랬네요. 자, 요렇게까지 해서 완성을 했고요. 아, 근데 포즈 진짜 어렵다. 포즈 어떻게 해요? 아, 제가 참 레이어스 포징은 되게 잘 잡았는데 발바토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자, 여러분들을 향한 마음. 아니, 무기 조립을 하고 박스 아트 참고해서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제 채널이 아직 학고기 때문에 너무 많은 걸 바라시면 안 됩니다. 어? 부품 하나 없는데? 잠시만요. 안 잘랐나? 자, 이천 원치 포징 갑니다. 쪼그린 상태에서 다리 하나 피고, 쪼그린 상태에서 다리 하나 피고. 왠지 저 포즈가 어디에 있는 포즈 같은데, 그죠? 쪼그린 상태에서 다리 하나 피고, 요건가? 나머지 손으로 할퀴려는 자세? 요건가요? 선생님 요거 맞습니까? 패치워크 선생님 요거 맞나요? 약간 요런 포즈 말씀하신 거 맞죠? 아, 근데 얼핏 괜찮은데? 아, 천팔백 원까지 왔어요? 나머지 이백 원치? 나머지 이백 원치는 제가 한번 원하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균형 감각이 되게 좋네요. 무릎 보니까 전원 누르고 싶 <laughs> 탁 누르고 불 좀 꺼줄래? 이런 느낌인가요?
네, 여기까지 두 번에 걸친 라이브로 진행된 내용을 편집을 했고요. 그 다음은 이제 스티커를 붙여볼 건데, 스티커는 이제 다리 모양이나 팔 어깨 모양에 맞게 그 형태대로 절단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붙이시는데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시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쪽만 붙어 있는 거라서 반대쪽은 떨어지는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셔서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허벅지나 좀 어깨 부분이 좀 밋밋하다라고 생각이 됐었는데요. 확실히 스티커를 붙이고 나니까 그런 밋밋함은 거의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에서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했던 포징 부분까지 보여드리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발바토스를 좀 좋아하긴 하지만 이번에 만들어 본 게 사실 처음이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좀 난이도는 있긴 해도 만들고 났을 때 좀 재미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코 서큘레이션 kit이다 보니까 도색을 또 안 해도 되다 보니까 크게 부담 없이도 만들 수 있는 것 같고, 재활용이라서 환경도 좀 생각하고 이쁘기도 하니까 혹시나 엑스포 가시는 분들은 꼭 한번 구매를 해보시기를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재밌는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건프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